자, 이 매매 시그널의 이름은 Retirement Account입니다. 현재까지 이 년이 조금 넘는 시간 동안 거래를 하고 있고요. 이 기간은 trading에 있어서 꽤 장기간에 속하는 trading이죠. 수익률을 봤을 때 기간 대비 많은 수익률이 아닌 것으로 보일 수는 있으나 drawdown을 볼 때 이십 퍼센트 이내에서 이 기간 동안 수익률을 유지해 왔다는 것은 상당히 훌륭하다라고 평가할 수가 있죠. 그리고 완전 백 퍼센트 자동 매매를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서른여덟 명의 구독자가 매월 삼십 불씩 지불하면서 해당 시그널을 받고 있고요. Trading history에 와서 개별 오더들의 진입 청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일반적으로 단타 매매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으나 이런 것 보면 같은 시간 청산되고 같은 종목의 같은 방향으로, 그리고 진입 시간과 볼륨을 봤을 때, lot size를 봤을 때 물타기 마틴게일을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죠. 그리고 단타 매매 하다가 이런 부분도 보면 물타기 마틴게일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그 외에 또 단타 매매들을 하고 있으나 또 이 부분에 보면은 물타기 마틴게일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statistics에 와서 승률이 팔십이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profit factor를 보면 거의 삼에 육박하고 있고요. 아주 좋다라고 판단되죠. 그리고 오더가 한번 오픈되면은 보통 평균 열네 시간 정도 holding을 하고 있고요. 일반적인 day 단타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리스크는 앞서 설명했듯이 이십 퍼센트 이내에서 엠디디가 유지되고 있고요. 훌륭하죠. 이 년 동안. Description에 와서 해당 시그널 제공자가 설명하는 내용을 보면, 자, 이 계좌는 나의 은퇴 계좌다. 그리고 이거는 단거리 질주가 아니라 장기간 하는 마라톤이다. 그리고 나의 목표는 복리의 효과를 누리는 것이고, 그리고 당신과 투자자로서 장기간의 관계를 유지하기를 원한다. 그리고 천 불 계좌가 권장되나 최소 오천 불 이상 계좌에서 해당 시그널을 받기를 추천한다 설명하고 있고요. 그리고 yearly cost 연 비용은 삼십 불 곱하기 십이에서 삼백육십 불 정도 발생한다. 그리고 계속 지속적으로 입금을 해서 기하급수적인 성장을 누려보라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끝으로는 과거 성과가 미래의 결과를 보장하지 않는다 라고 하고 있네요. 어쨌든 이 내용으로 봤을 때는 해당 시그널 제공자가 장기간을 바라보고 낮은 수익률의 안전성을 바라보면서 거래를 하려는 의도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해당 시그널에 대해서 한번 총평을 하자면, 이 장기간 동안에 이십 퍼센트 이내 drawdown을 유지하면서 수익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아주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trading history에서 개별 오더들의 매매 전략을 봤을 때 물타기 로직 그리고 martingale logic을 적용한다는 것이 좀 우려스럽기도 하고요. 지금까지는 이십 퍼센트 drawdown 내에서 손절도 하면서 이 수익을 유지해왔지만, 만약에 이 트레이더가 물타기 마틴게일을 하면서 이 엠디디 이십 퍼센트를 넘기는 시점이 온다라면 그 시점에서는 이, 이 시그널을 받는 구독자들은 주의 깊게 그 trading에 대해서 봐야 되고 한번 손절도 고려해 봐야 될 시점이 됩니다. 그리고 마틴게일류의 로직을 사용할 때는 애초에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손실 범위를 명확히 정하고 해당 trading에 임할 것을 권장합니다.